오늘은 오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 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만일 너와 화평하기를 거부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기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안에 남자를 다 쳐 죽이고 너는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을 너를 위하여 탈취물로 삼을 것이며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적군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을지니라. 네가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그 성읍을 쳐서 점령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둘러 그곳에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다만 과목이 아닌 수목은 찍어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지난밤도 평안한 밤 되셨지요? 오늘 말씀은 오늘 본문으로 우리가 바로 들어가기 전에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좀 더 넓은 개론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본문을 같이 보겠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에서 이십육 장까지를 신명기 법전이라고 한다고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십팔 장 이십이 절까지는 이스라엘의 공직자들 또 지도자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다뤘습니다. 그들은 재판장, 왕, 제사장, 예언자들이었습니다. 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장 십구 절까지는 그 공직자들이 해결해야 될 사회생활의 민형사상 문제에 관한 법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공동체 규율을 다루고 있습니다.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뜻하지 않게 살인한 자를 보복으로부터 보호해주는 도피성에 관한 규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구 장 십사 절은 남의 토지 경계선을 침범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규정이고요. 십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은 범죄에 대한 판결은 한 사람의 증언만으로 판정할 수 없고 두세 사람의 증언이 있어야만 확정될 수 있다고 하는 규정입니다. 그리고 위증에 관한 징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 증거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 장은 전쟁에 관한 수칙과 규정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보기에 강한 적을 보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놀라지 말고 겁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십 장 일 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사 절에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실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참 힘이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일들이 많고 대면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잘할 수 있을까 염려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렇게 연약한 생각이 들 때마다 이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대신하여 싸워주실 것임을 믿고 믿음 가운데 담대하게 나가시기 바랍니다. 전쟁의 수칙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 가운데 특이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이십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나오는 말씀인데 그 팔 절 말씀에 보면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의 두고 온 것들의 마음이 쓰여서 집중하지 못하고 불신앙으로 적군의 위세에 겁먹은 사람은 믿음의 전투에서 합당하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믿음의 전투에 나가는 용사 같은 주의 백성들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담대하게 나가 싸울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이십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가나안 족속이 아닌 족속들과의 전쟁 수칙과 가나안 족속들과의 전쟁 수칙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가나안 족속이 아닌 족속들과의 전쟁 수칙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십 절입니다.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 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십 절에 어떤 성읍이라고 하는 것은 가나안 족속이 아닌 족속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비가나안 족속들과 전쟁할 때는 먼저 화평을 선언하고 그들이 화평하자고 하면 그들을 죽이지 말고 속국으로 삼고 조공을 받고 섬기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냐, 그러나 만약 화평을 거부하면 하나님께서 그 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실 때 가서 여자와 유아와 가축들을 제외하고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가나안 족속과의 전쟁 수칙입니다. 가나안 족속과의 전쟁에서는 화평을 먼저 신청하지 말고 모두를 진멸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진멸이라고 하는 단어의 그 히브리어는 헤렘인데, 그래서 이 전쟁을 헤렘 전쟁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 것입니까? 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가나안 일곱 족속들을 반드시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우상을 섬기며 가증한 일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압, 암몬, 에돔이라고 해서 하나님 앞에 정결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일곱 족속은 하나님이 절대로 용서할 수 없을 만큼 죄악이 가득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저들을 모두 제거해야 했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살아남은 가나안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 숭배를 가르칠 위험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명령과는 달리 이스라엘은 가나안 정복 과정에서 이들 족속들을 완전히 진멸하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이들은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혔고 결국 이스라엘을 범죄케 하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날 성도들에게도 여전히 남아있는 죄의 뿌리를 철저히 뽑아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엄격하면서도 나 자신에 대해서는 관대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죄는 날카롭게 지적하면서도 나 자신의 죄에 대해서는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넘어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만이 아는 죄악들, 버려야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버리지 못한 죄악들을 버릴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나의 죄악된 뿌리를 뽑아버릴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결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정복 전쟁할 때에 우상을 섬기며 가증한 행위를 했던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라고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모습 속에서 버리지 못한 죄악의 뿌리를 뽑아 버리기를 원하시는 주님이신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용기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의 우상과 죄악들을 버릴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신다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세상 가운데 담대하게 나가 승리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의 앞길을 시온의 대로 같이 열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사업과 직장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어서 이 지역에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을 회복하여 주시고 생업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서 수고하는 모든 의료진들, 봉사자들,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백신이 개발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질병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속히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새벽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새벽 예배 후 개인적으로 십 분 이상씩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죄악들을 버릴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심을 기억하고 세상 가운데 담대하게 나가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 기도하시고 가정과 자녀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서 애쓰는 의료진들, 봉사자들, 위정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 백신 개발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희생된 가정들, 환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